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시월부터 여러분들 모두에게 적용될 신보상 벨로시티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벨로시티는 속도를 의미하는데요. 앞으로 시월부터는 어, 빠르게 보상이 제공이 되고 또 보상 많이 확대가 되면서 여러분들께 어, 이제 큰 혜택을 드리도록 이제 변경이 될 텐데요. 아무리 좋은 보상과 빠른 보상 그리고 보상이 극대화된다고 하더라도 이 보상에 대한 이해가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그러한 혜택을 받아보시기 어렵기 때문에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정확하게 새로운 보상에 대한 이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웰스 맥시마이저 보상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 그리고 사업자, 프랜차이즈 이렇게 세 가지 보상으로 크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음, 이번에 지금 이제 시월, 시월 달에 시행될 벨로시티 같은 경우에도 크게 세 가지로 보상은 지금 나뉘고요. Share, Build, Lead 이렇게 세 가지로 어, 지금 보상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한 가지씩 좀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기존의 소비자 보상과 마찬가지로 내가 제품을 이용하고 효과를 봐서 누군가에게 전달이 됐을 경우에 그 소비자가 구매한 이제 제품에 대해서 나에게 소개 캐시백이 지급이 됐었죠. 동일하게 사업자의 자격이 없더라도 이러한 소개 캐시백은 sharing 보너스라는 걸로 유지가 되게 됩니다. 어, 지금 이제 변경되는 부분이 있다면 피에스디브이라고 해서 나와 내 일대들의 소비의 합이 삼백 피브이가 넘었을 때 L 원 보너스라고 소개 캐시백을 오 퍼센트 받으셨던 부분은 앞으로 벨로시티 이후에는 폐지가 됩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바디바 한 장, 미스트 한 개를 유통하더라도 캐시백을 받으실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만큼 소개 캐시백을 받으시는 소비자가 확대돼서 더 많은 소개를 받을 수 있는 어떤 근원이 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기존에는 우리가 제품마다 가격뿐만 아니라 피브이라고 해서 어, 따로 제품에 부여된 포인트가 있었었는데요. 그리고 그 포인트에 대해서 우리가 오 퍼센트 캐시백을 받았었는데 앞으로는 공급가액이라고 해서 회원가에서 부가세 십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의미하고요. 쉽게 계산하시는 방법은 회원가 나누기 일 점 일을 하게 되면 공급가액을 손쉽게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그 공급가액에 대해서 팔 퍼센트의 캐시백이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캐시백의 폭도 굉장히 많이 커졌죠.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이해하시기 쉽게 예를 들어 드릴 텐데요.
우리 많이들 유통하시는 유스스펜 쓰리를 예를 들어볼게요. 금액은 회원가로 십사만 사천 원으로 유통되고 있고 포인트는 백 피브이로 측정이 되어 있는 제품인데 기존의 엘원 보너스를 받아보실 때는 백 피브이 곱하기 오 퍼센트 그리고 달러로 환산하는 거기 때문에 고정환율 천백팔십 원을 적용해서 오천구백 원의 캐시백을 회원님께서 받아보실 수 있었다면 앞으로 이제 sharing 보너스로 지급일 낼 때는 십사만 사천 원에 대해서 공급가액이 십삼만 구백 원가량에 대한 팔 퍼센트 해서 만 사백칠십 원의 금액을 캐시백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보시게 되면 금액의 변동폭이 거의 두 배가량 제공이 되시는 거죠. 어, 캐시백의 금액 자체가 굉장히 상향 조정됐기 때문에 회원님들께서 그만큼 돌려받는 금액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투잡이라거나 여러 가지 부업이라거나 이런 소개를 유도하기에 여러분들이 훨씬 더 용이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 달라지는 점은 바로 그러한 캐시백의 지급이 주급으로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주에 내가 소개를 하더라도 당장 다음 주에 나의 통장에 캐시백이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변경이 될 텐데요. 지금 얘는 제가 포인트가 작은 유스스펜으로 예를 들었지만 만약 티알나인티 다이어트를 소개했을 경우에 어, 다이어트 하실 분 한 분을 소개해서 그 다음 주에 오만 구천 원의 캐시백이 아니라 십만 팔천 원가량의 캐시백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빠르게 체감을 하실 수 있고 더 큰 금액을 받으시는 부분이라서 소비자분들의 소개가 굉장히 확장되기에 좋은 어떤 보너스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haring 보너스 이런 소비자의 혜택마저도 굉장히 큰데 불구하고 우리 사업자들에게도 더 많은 혜택들이 제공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차츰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자, 기존의 사업자 보상은 이천 포인트에서 오만 포인트까지 매출에 따라서 구에서 이십 퍼센트의 캐시백을 받아보실 수 있는 점 알고 계시죠? 어, 앞으로는 빌드 보너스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이 빌딩 보너스는 나의 소, 나와 내 소비자 군단의 매출에 대해서 오백 피브이당 한 블럭으로 간주를 할 겁니다. 블럭당 제공되는 커미션의 적용률이 다른데요. 첫 번째부터 두 번째 블럭은, 어, 포인트로 따지면 오백에서 천 포인트가 되겠죠? 매출에 대해서 오 퍼센트의 캐시백을 해드리게 되고, 세 번째 블럭은 십 퍼센트, 네 번째 블럭은 십오 퍼센트, 다섯 번째 블럭은 이십 퍼센트, 여섯 번째 블럭은 이십오 퍼센트, 일곱 번째 블럭은 삼십 퍼센트, 여덟 번째부터 열다섯 번째 블럭까지는 삼십오 퍼센트, 열여섯 번째 블럭부터는 같은 오백 피브이더라도 사십 퍼센트의 캐시백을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금액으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블럭 오백 피브이에 대해서는 오 퍼센트로 감안하기 때문에 오 퍼센트 캐시백 천백팔십 원 고정환율 적용해서 이만 구천오백 원이 캐시백으로 지급될 예정이고요. 세 번째 블럭은 오백 피브이에 대해서 오만 구천 원, 네 번째 블럭은 오백 피브이에 대해서 팔만 팔천오백 원, 다섯 번째 블럭은 십일만 팔천 원, 여섯 번째 블럭은 십사만 칠천오백 원, 일곱 번째 블럭은 십칠만 칠천 원, 여덟 번째부터 열다섯 번째 블럭은 오백 피브이당 빌딩 보너스가 이십만 육천오백 원 지급이 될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열여섯 번째를 넘는 블럭에 대해서는 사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오백 포인트당 이십삼만 육천 원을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매출에 따라서 굉장히 증가폭이 커진 상태이고요. 일정 매출 이후부터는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도 보상이 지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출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어, 좀 더 혜택을 많이 받아보실 수 있게 되겠죠. 단적으로 봤을 때는 아, 이건 매출을 많이 하는 사업자들에게만 유리한 어떤 제도이겠다, 보상이겠다라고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거꾸로 생각을 하게 되면 기존에는 이천 포인트 만약 대리점을 유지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내가 천오백 포인트를 하더라도 그 포인트에 대한 대리점의 수익을 받아갈 수 없었음에 반해서 지금 이제 새로운 벨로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천 지브이 이하의 포인트에 대해서도 대리점 수당이 지급이 될 수 있도록 변경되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수익의 확장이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조금 눈치가 빠른 분들은 이미 인지를 하셨겠지만, 어, 이렇게 지금 매출에 따라서 어떤 커미션의 증가폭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활용하셔야 될 부분들이 바로 에이알오 시스템이 아닐까라고 봅니다. 어, 지금 그룹 내에서 에이알오에 대해서, 어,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삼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 정기구매가 고정적으로 확보가 된다면 지금 삼천 포인트까지는 정기구매로 이 금액들에 대한 보상을 받아보실 수 있고, 그 이후 번외로 여러분들이, 어, 지금 만들어낼 수 있는 매출 등에 대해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의 보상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나에게 확보되어 있는 에이알오 매출이 있는 부분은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알오 정말 집중하셔야 되겠죠.
어, 우리 빌드 보너스 같은 경우에는 지급을 주급과 월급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변경이 될 예정이고요. 주급으로 이용을 하실 경우에는 커미션 지급이 칠 일, 십사 일, 이십일 일, 말일 이렇게 네 번에 걸쳐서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제가 한번 빌드 보너스 받아보실 수 있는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첫 주에는 천백 지브이의 매출이 발생되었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오백짜리 블럭 두 개와 백 피브이가 남겠죠? 첫 번째, 두 번째 블럭 외에, 어, 나머지 백 피브이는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차주로 이월이 됩니다. 두 번째 주에 내가 사백 지브이의 매출이 발생이 되면 전주에 이월된 백 포인트와 합산해서 오백 피브이가 완성이 되고요. 세 번째 블럭이 완성됩니다. 세 번째 주에는 너무나도 안타깝게 제가 따로 매출이 없었고요. 네 번째 주에는 천구백 지브이의 매출이 발생이 되었다 가정했을 때 천구백 지브이는 오백의 블럭 세 개와 잉여 포인트 사백 포인트가 남게 되겠죠. 세 번째 블럭까지 발생됐기 때문에 이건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블럭에 해당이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블럭은 오 퍼센트 계산, 두 번째 블럭도 오 퍼센트, 세 번째 블럭은 십 퍼센트, 네 번째 블럭은 십오 퍼센트, 다섯 번째는 이십 퍼센트, 여섯 번째는 이십오 퍼센트로 캐시백을 계산해드리고요. 나머지 사백 포인트는 지금 블럭이 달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소멸되는 게 아니라 마지막으로 적용됐던 이십오 퍼센트를 동일하게 적용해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보상이 확대가 되겠죠. 자, 첫 번째 오백 피브이에 대해서 오 퍼센트 계산한 금액 이만 구천오백 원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블럭 이만 구천오백 원 해서 통합 오만 구천 원의 캐시백이 발생되고, 두 번째 주에는 지금 합해서 세 번째 블럭이 발생됐기 때문에 세 번째 블럭은 오 퍼센트 계산해서 오만 구천 원. 자, 세 번째 주에는 지금 따로 캐시백이 되는 매출이 없었고요. 네 번째 주에는, 자, 네 번째 지금 블럭 같은 경우에는 오백 피브이에 대해서 팔만 팔천오백 원, 다섯 번째는 십일만 팔천 원, 여섯 번째는 십사만 칠천오백 원, 그리고 나머지 사백 포인트를 이십오 퍼센트 계산한 금액이 십일만 팔천 원. 요렇게 합해서 사십칠만 이천 원의 빌딩 보너스가 발생이 됩니다.
월급으로 따지게 되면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사십칠만 이천 원을 더해서 총 빌드 보너스는 오십구만 원이 발생이 되게 될 거고요. 포인트로 따졌을 때 지금, 어, 총 한 달 동안 해낸 매출이 삼천사백 지브이에 해당이 되는데요. 사업자라면, 어, 지금 이제 sharing 보너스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sharing 보너스를 감안하게 되면, 어, 공급가액으로 계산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안내해드렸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예시 삼아 삼천사백 피브이가 티알나인티 세 개와 유스스펜 네 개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공급가액을 계산한 금액이 대략적으로 사백오십팔만 원가량 될 거고요. 이 금액에 대해서 sharing 보너스로 팔 퍼센트 지급되는 금액이 삼십육만 육천 원가량이기 때문에 사실 삼천사백 지브이를 통해서 내가 한 달 동안 받아갈 수 있는 sharing과 빌딩 보너스는, 어, 지금 합계가 자, 구십오만 육천 원가량이라고 예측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빌드 보너스 계산하시는 방법도 이해 쉬우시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리드 보너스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딩 보너스 같은 경우에는 안내드리기 앞서서 우리가 이제 핀 승급 조건이 변경된 부분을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기존에는 나라는 사업자가 한 명의 일 대 사업자를 독립시켰을 경우에는 골드라는 핀으로 여러분들께서 일 대까지 오 퍼센트의 후원수당을 받아보실 수가 있었고요. 두 명에서 세 명을 독립했을 경우에는 라피즈라는 핀으로 이 대까지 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었고, 네 명의 일 대 사업자를 독립했을 경우에는 루비라는 핀 타이틀을 달성해서 삼 대까지 오 퍼센트의 후원수당을 받아보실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기존까지 동일하게, 어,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어, 아, 기존에는 우리가 에메랄드 핀을 위해서는 여섯에서 일곱 명의 독립사업자를, 다이아는 여덟에서 열한 명, 블루 다이아몬드 최고 직급은 열두 명 이상의 독립사업자를 배출했을 때, 어, 우리에게 이제 일에서 최대 육 대까지의 후원수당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주어졌었는데, 앞으로는 이제 벨로시티 리딩 보너스 같은 경우 나의 어떤 일 대 확장뿐만이 아니라, 어, 나의 확장과는 별개로 나와 함께 이 사업의 비전을 본 내 파트너들을 후원해서 그 팀이 확장이 되고 안정적으로 사업을 영위할 수 있도록 후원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크게 보상을 지급하는 시스템으로 변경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 텐데요. 루비까지는 기존과 동일하고 에메랄드 같은 경우에는 일 대 사업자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지금 독립되어 있는 일 대 사업자들 네 명 중에서 한 라인에 일 대부터 육 대까지의 지브이의 합을 우리는 오브이라고 명칭합니다.
이 오브이가 일만 지브이가 넘으면 에메랄드 핀을 달성해서 오 대, 사 대까지 후원수당을 받아볼 수 있게 되고요. 다이아몬드는 일 대 사업자를 한 명 더 확장해서 다섯 명에서 이만 오브이를 하고 있는 파워레그를 하나 더 확장했을 경우 다이아핀이라고 해서 오 대까지 후원수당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최고 직급인 블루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한 명의 일 대를 더 확장하고 일에서 육 대까지의 지브이의 합이 삼만 오브이가 넘는 파워레그를 하나 더 추가해서 육 대까지 최고 보상을 받아보실 수 있게 됩니다. 지금 팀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개의 라인이 독립되었을 때, 어, 이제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었는데요. 그 직급을 달성할 수 있었는데, 어, 앞으로 벨로시티에서는 일 대는 동일하게 여섯 명으로 유지가 되고 그 중에서 일만, 이만, 삼만, 사만 오브이의 팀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 팀 엘리트 명예 직급까지도 달성이 가능해지셨습니다. 이 리드 이제 보상 어떤 핀 승급의 조건이 변경된 부분을 보시게 되면 앞으로는 나만의 개인 성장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팀 성장이 병행이 돼야지만 여러분들이 더 큰 보상을 받아갈 수 있게끔 변경이 되었고요. 그런 바람직한 변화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팀워크가 도모가 되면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보상 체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짚어드리자면 이렇게 여섯 명의 독립사업자들 그리고 후원을 통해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최고 보상을 받아가실 수 있는 것과 또 플러스 알파로 내가 한 명의 사업자를 더 독립을 시키게 되면 일곱 번째 라인부터는 후원수당이 오 퍼센트가 아닌 십 퍼센트, 여덟 번째 독립사업자 팀에 대해서는 십오 퍼센트의 후원수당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팀 성장과 함께 개인 성장에 대해서도 더 배가가 되는 그런 캐시백을 받아보실 수 있는 새로운 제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어, 리드 보너스를 제공받을 수가 있는데요. 하나의 공통점은 기존과 동일하게 breakaway 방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일 대가 많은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일 대의 십 퍼센트에 대한 캐시백으로, 그리고 팀이 큰 사업자들에 대해서는 본인의 핀에 걸맞는 일에서 육 대까지의 후원수당 오 퍼센트로 감안을 해서 더 큰 보상을 지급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 큰 보상들을 모두 가져가실 수 있게 될 거라고 봅니다.
저와 같은 팀을 갖고 있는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sharing 보너스, 빌딩 보너스, 리딩 보너스 이 세 가지의 혜택을 모두 받아보시게 되는 부분이라서 기존의 보상보다는 당연히 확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똑같은 팀을 갖고 있더라도 시월 달이 되면 굉장히 큰 커미션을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보상이 변경되는데 어떤 누군가는 난 시월부터 정말 제대로 맘먹고 사업을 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 벨로시티 보상은 시월부터 준비하는 보상이 아니라 시월부터 적용되는 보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안정적인 소비자 구축, 에이알오 확정, 그리고 팀을 구축하는 부분으로서 시월부터는 바로 새로운 보상을 통해서 더 큰 커미션을 받아가실 수 있는 베이스를 준비하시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상에 대해서 모르고도 물론 사업을 진행하실 수 있겠지만 제대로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이 사업을 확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원동력이 될 거고요. 또 이런 벨로시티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충분하게 설명을 하실 수 있어야지만 recruiting의 확률도 굉장히 높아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 차 혁명을 대비해서 업계 최고의 보상이 이제 우리 시월부터 실현이 될 예정이죠. 앞으로는 타사 보상과 비교할 여지도 없는 그런 최고의 보상으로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을 거고요. 이 강의를 통해서 새로운 보상에 대한 이 벨로시티 이해를 충분히 하셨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